안녕하세요. 덕광후입니다. 오늘 할 이야기는 시설관리 업계 최고의 기부천사가 된 이야기! 오늘은 제가 이 시설관리 업계의 최고의 기부천사가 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며칠 전에 이 개밥 신내나는 덕광후라는 이 제목으로 유튜브 영상을 올렸어요. 거기 주된 내용이 뭐였냐면, 제가 천연 페브리즈를 샀거든요. 그런데 그 천연 페브리즈를 김 과장님, 소장님, 그거 김 과장님, 소장님이 제가 산 페브리즈 못 쓰게 하고 저 혼자서만 이 페브리즈를 사용했다는 그런 내용이었어요. 페브리즈를 저 혼자만 쓴다는 이 영상이 올라오니까 많은 분들께서 댓글을 남겨주셨거든요. 근데 그 중에 몇몇 댓글이 정말 인상이 깊더라고요. 광후군, 사내가 쪼잔하게 조금 쓰는 걸로 마음 쓰지 말게. 과장님도 광후군한테 베풀 때도 있지 않은가. 과장님은 광후군이 정말 친하다고 생각해서 페브리즈를 같이 쓰는 게 아닐까 싶소. 그 정도는 베풀어도 좋지 않을까요? 영상 다 보니까 소장님과 과장님이 많이 양보해주시고 배려해주시는 것 같은데 댓글을 보고 제가 너무 창피했어요. 아, 내가 진짜 쫌생이 같았구나. 아니, 과장님, 소장님이 내 거 페브리즈 좀 쓰는 게 뭐 어떻다고 그걸 못 쓰게 했을까. 좀 반성이 많이 되더라고요. 페브리즈 그까짓 거 좀 쓰면 뭐 어때? 지금 생각해보면 제가 너무 쫌팽이 같았죠. 너무 창피합니다. 그런 와중에 제가 눈에 정말 띄는 댓글 하나를 봤어요. 과장님 것도 새로 사서 선물해드려요. 와, 이 댓글을 보는데 바로 이거구나 싶었습니다. 이 과장님 것도 새로 사드려요. 선물해드려요. 이 댓글을 보고 아, 진짜 한번 선물해드려야겠구나 이런 결심이 섰어요. 좋아, 과장님과 소장님께 페브리즈를 선물해주자. 제가 이제 이 과장님과 소장님께 천연 페브리즈를 선물해주겠다고 마음을 굳게 먹었습니다. 일단 우리 김 과장님 같은 경우 커피, 담배를 많이 해서 아가리 똥내가 많이 나시잖아요. 그래서 우리 김 과장님은 아가리 똥내 나지 말라고 상큼한 과즙향이 나라고 시트러스 향이 나는 천연 페브리즈를 샀어요. 왜 이름이 시트러스인지 몰라. 근데 그게 과즙향이 난대. 그리고 소장님은 왠지 비주얼이 나는 자연인이다에 나올 것처럼 생겼잖아요. 그래서 자연인과 잘 어울리는 풀내음, 숲내음이 나는 그린향 페브리즈를 사줬답니다.
제가 소장님, 과장님을 이렇게나 생각한다고요. 꽝우군, 고맙네. 잘 쓰겠네. 야, 니거 쓰지 말라고 하나씩들 사준 거 아니지? 아니에요. 과장님은 과즙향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그거 사줬고요. 아무튼 각자에 맞는 페브리즈 디자인 해온 거예요. 제가 아무거나 사지 않고 진짜 소장님 생각해서 과장님 생각해서 개개인에 맞춰서 딱 그 향기를 선별해서 디자인해서 사줬답니다. 저의 이 천연 페브리즈 기부로 인해서 이 호레비 썩은 내가 나던 이 사무실에는 좋은 향기가 가득해졌고 분위기도 한결 좋아졌어요. 그리고 천연 페브리즈 이거 사주니까 좋아해 주시던 소장님, 과장님을 보니까 이 선물 해준 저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선물을 받는 것도 좋지만 주는 것도 좋은 거구나 하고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렇게 기쁜 마음으로 선물을 하고 일을 하고 있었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 미화팀이랑 경비팀도 천연 페브리즈 선물해 줄까? 평소 먹을 것도 많이 챙겨주는 미화팀, 그리고 짜잘하게 도움을 많이 주는 경비팀이 그때 딱 생각이 났습니다. 광우씨, 미숫가루 탔는데 와서 먹고 가. 미숫가루, 식혜, 떡, 방울토마토, 뭐 냉면, 삶은 달걀, 이제껏 이 미화팀에서 먹을 거 오지게 얻어 처먹었는데 뭐 제대로 보답한 적이 없더라고요. 아, 순찰 도시다가 태양광 판넬 검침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아, 거참 귀찮게 하네. 그리고 이 경비팀에도 짜잘짜잘한 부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뭐 말로만 고맙다고 제대로 된 보답을 한 적이 없는데, 아, 경비팀한테도 뭔가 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경비팀이 순찰 도는데 순찰 도는 김에 검침 하나만 해주세요, 하나만 해주세요. 제가 많이 부탁했거든요. 일단 이 미화팀 이모님들은 나이는 늙으셨지만 마음만큼은 언제나 아가씨, 소녀 같아서 이 로즈마리 향기를 준비했고, 이 경비팀은 왠지 경비하면 경비견 세퍼트 생각나지 않아요? 이 경비견 세퍼트가 생각이 나서 이 페로몬 향기가 난다는 머스크 향기, 이걸로 딱 천연 페브리즈를 준비했답니다. 이거 로즈마리 향기인데요. 냄새가 아주 좋아요. 휴게실에 놔두고 쓰세요. 어휴, 잘 쓸게. 고마워. 이거 머스크 향기인데요. 경비실에 두고 쓰세요. 냄새가 정말 좋아요. 아, 고마워요. 잘 쓸게요.
이 미화팀, 경비팀에도 이 천연 페브리즈를 선물하고 딱 사무실 왔는데, 기분이 진짜 좋더라고요. 아, 진짜 선물을 받는 것도 좋지만 선물을 주는 것도 이렇게 기쁘고 행복한 일이구나. 그때 딱 느꼈습니다. 근데 문득 그때 또 이런 생각이 났어요. 아니, 내가 페브리즈를 주는 거 사람들이 이렇게 좋아하는데 엄마도 사줄까? 다른 사람들 다 천연 페브리즈 사줬는데 정작 저랑 제일 가까운 엄마한테는 천연 페브리즈를 안 사줬더라고요. 그래서 이 포근하고 아늑한 향기가 엄마랑 닮아 있어서 이 파우더리 향기 천연 페브리즈를 준비했답니다. 아, 그래도 엄마인데 그냥 주는 건 모양새가 좀 그러나? 안 되겠다. 포장해서 줘야겠다. 특별히 저희 엄마는 엄마니까, 다른 사람이 아닌 엄마니까 문방구에서 이 포장 세트, 뭐 상자, 뭐 포장지, 리본끈 이런 거 사서 이 포장 세트에 이쁘게 담아서 그럴듯하게 꾸며놨습니다. 엄마 줄 거는. 그래서 제가 딱 엄마한테 주려고 벼르고 있었죠. 엄마 뭐해? 어, 연속극 봐. 저거 저번에 보지 않았어? 아, 또 봐. 엄마, 옥택연이 잘생겼어? 내가 잘생겼어? 옥택연. 아, 근데 이게 엄마가 드라마에 심취해 있어서 나를 안 쳐다봐. 일단 선물 주기 작전은 보류했습니다. 저 드라마가 끝날 때까지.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난 후 드라마가 다 끝났을 때, 엄마 뭐해? 광후야, 이거 휴대폰 벨소리 어떻게 바꾸지? 아, 엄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내가 엄마 선물 사왔어. 어머, 광후야, 이게 뭐야? 엄마 선물이야. 열어봐. 고마워, 아들. 그래갖고 제가 이제 엄마한테 선물을 딱 줬죠. 엄마가 막 진짜 허겁지겁 풀더라고. 난 엄마의 그런 행복한 얼굴 진짜 처음 봤어. 아, 이거 포근한 파우더리 향기 천연 페브리즈인데 엄마 생각이 나서 샀어. 딱 선물 포장 뜯고 엄마가 페브리즈를 꺼냈는데 그렇게 썩 좋아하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요. 제가 예상했던 그 반응이 아니야. 저는 엄마가 막 제가 선물해줬으니까 막 기뻐서 눈물 흘릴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막 그렇게 좋아하지를 않아. 표정이. 응, 고마워 아들. 이거 신발장에 갖다 놔. 엄마가 선물 줬는데 그거 저한테 다시 주더니 신발장 위에 올려놓으래요.
그래서 결국 저의 선물은 신발장 위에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집에 나갈 때마다 그 신발장 위에 있는 거 천연 페브리즈 한 번씩 뿌리긴 하는 것 같은데, 뭔가 제가 생각했던 그 좋은 반응은 안 나왔어요. 아니, 남들은 천연 페브리즈 받고 전부 좋아했는데 왜 엄마는 안 좋아하지? 제가 깊은 고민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혹시 너무 선물 가격이 싸서 그랬을까? 아니면은 엄마한테 천연 페브리즈를 사줬는데 엄마가 혹시 오해하고 있는 거 아닐까? 엄마가 자기 자신한테 냄새나서 엄마 냄새나니까 이것 좀 뿌리고 다녀! 이런 의미로 오해해서 기분이 나빴을까? 아, 왜 반응이 신통치 않지? 선물을 주고도 참 많은 생각이 들었네요. 아무튼 어쨌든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천연 페브리즈를 기부했는데요. 이 천연 페브리즈, 시트러스향, 그린향, 로즈마리향, 머스크향, 파우더리향, 이 천연 페브리즈 5통을 여러 수많은 사람들에게 기부한 저는 이 시설관리 업계 최고의 기부천사가 되었답니다.